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손절.
진정한
어야, 들게 좋다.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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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픈 거 아니니 너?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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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잠시만 그만 맞아주세요 선생님. 부담돼요. 어야. 으아. 으아. 야, 그걸 뺏기면은 무슨 의미가 있니? 내가 킬하는 의미가 있지요. 탁, 플래시, 간지나게 퍼포먼스, 그리고 double kill, nice. 음, 정말 의미가 있었는걸. <laughs> 안녕 요릭. 레드 챙겨왔어. 톡 톡. <laughs> 아, 요릭 미안해. 일단 집 갔다 와서 저거 여신의 눈물 사고, 그리고 나서 다시 복귀하면 되겠네요. 에, 우, 아, 톡탁. 오케이, 너 킬각 수고. 빨리 들어와줘, 빨리 들어와줘. 오케이. 음, 끝. 요릭 점멸 뺐구나. 오케이, 나이스. 이제 딜교 좀 해볼까요? 광해검 나왔으니까. 제가 딜교를 이제 안 하고 있었거든요. 오, 오, 딜교 좋아. 역시 앞비전이 답이었단 말인가? <laughs> 어이구, 궁을 써버렸네 저 친구. 잠시만요. 와, 나 진짜 세다. 오, 세상에나 미치겠네 이거. 들어가자. 몸빵 해줘, 몸빵 해줘. 팍! 나이스. 플래시 퍼포먼스까지 완벽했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잠시만, 이거 내 거야. 미니언 스틸 금지. 음, 미니언 다 먹어. 천벌 받은 거야 그러니까. 나이스. 자르반 나이스. 앞비전이다 이게. <laughs> 앞비전 생각보다 재밌네요 이거. 갑자기 뭔가 흐름이 이상해졌어요. 와우, 나이스. 빵야, 나이스. 으아, 아파요. 나이스. 나이스. 어, 그거 스턴 되나? 하. 일단은 이거 아이오니아 간 다음에 그 다음 템으로는 모랑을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나이스 우리 팀. 이야! 오케이, 나이스. 어, 야, 나이스. 정말 좋았다. 하, 룬이요? 룬은 기민함 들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까지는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 쿨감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약간 좀 답답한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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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안 오면 킬 없음, 어시 없음. <laughs> 갱플 일 킬에다가 두 벽 오지게 챙겼네. 뿅, 빵. 뭐야, 뭔 일이야? 뿡, 빵. 왜? 평타, 평타, 빵. 오, 아프다. 더블유 진짜 아프다. 일단 라인 좀 땡겨 놓은 다음에 일단 집을 갔다 와서 빠르게, 아니다, 집을 광휘의 검부터 빠, 아니야, 여신의 눈물? 그래, 여신의 눈물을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개피인 애들, 엄, 모기 나이스. 모기 개피. 오케이, 오케이. 뽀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뽀삐가 이렇게 왔어요. 어? 이게 낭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먹은 거지! 진짜 좀 진짜 내 마음도 몰라주고.
불편해하지 마요.
아, 정말 행복해. 아, 진짜 저 카서스 간접 들뽕 쩌네. 이앗! 자, 운명의 시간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불편하게 만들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자, 여러분들 좋은 게 투포가 나왔어요. 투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잘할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깝다. 뭐야, 나 더블 킬이네요. 저 그 다음 템 뭐랑 갈게요? 이앗! 아이고, 못 맞았네. 아, 나한테 죽어주, 죽어줄 거면은 아깝네요. 그래도 supporting 하나는 죽이네요, 이즈리얼이. 어, 이따가 앞비전 써봐야지. 미안, 미안, 미안. 미안, 플래시 쓰고 감, 바이. 미안, 진짜 미안. 함부로 안 개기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프다. 아, 아프다. 천천히. 오야, 나이스. 음, 일단 폭풍 갈퀴. 어, 야! 개뿌듯하다 진짜 이거. 일단 이거 밀고. 오케이. 앞비전이 생각보다 좋아요. 나이스. 어, 어, 뭐야, 한 대 더 때릴걸. 아이고, 깨비. 잠시만, 저한테 궁이 남아있어요. 십 초 후면 차요. 그냥 집 갈걸. 아, 집 갈걸 그랬나봐. 아, 뭐야. 아, 끝났네. 아이, 아, 서렌을 하면 어떡해. 아, 아, 이길 수 있었는데. 나는 이즈리얼밖에 하지 못해. 지금만큼은. 톡톡. 나이스. 도벽 육십 원 득템. 톡톡. 오케이, 도벽 나이스. 한 번 더. 는 미니언한테. I'm coming. 나 가고 있어요. 미니언 하나 더 먹고 갈게. 끄는 거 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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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그렇지. 그렇지. 어시 그렇지. 이러면서 미드도 로밍을 탁 가버리면은 그렇지. 톡톡. 예, 성공했습니다. 허샘 많이 성공했다. 이것도 한 대 어시 쳐주고. 음, 좋아 좋아. 훈훈. 왜, 왜 미니언 먹으러 왔어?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자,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얘 대사 훑어봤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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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들 막, 어, 어, 엘렐렐렐렐렐. 나 방금 리신 잡은 사람이야. 조심해, 친구. <laughs> 그래요. 앞비전은 살짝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앞비전 하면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와, 나 진짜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앞비전, 앞비전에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와, 진짜 화났나봐요. 화났나봐요. 얘 화났나봐요. 나서스가 굉장히 화났나 보네요. 나만 따라와요. 나만 따라와. 이야, 이야. 오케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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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한 건 해냈다. 나서스 잡았어요. 어, 이거 이제 썰은 쳐도 될 것 같은데요. 에? 에? 뭔 일이죠? 어, 뭐, 뭐야? 뭐야? 아이고, 궁을 썼으면은. 아, 깨비. 어, 그래도 자이라가 잘했다. 오케이, 모랑 나왔어요. 자, 이제 제가 좀 세요.
아니, 이거를 왜 포기해요?